남성이 진심으로 여성을 좋아할 때는 그의 행동과 태도에서 확실한 변화가 드러납니다. 남성은 종종 자신의 감정을 숨기려고 노력하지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그 감정이 무의식적으로 행동에 반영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가 진짜 좋아하면 하는 행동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주 연락하거나 이유 없이 안부를 묻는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와 소통하려는 노력을 지속적으로 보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안부를 묻거나 사소한 대화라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관심의 표현이 아니라 그녀와의 연결을 유지하고 싶은 강한 욕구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어땠어? 이거 보니까 네가 생각났어 같은 메시지를 보내는 행동은 남성이 당신을 자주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가 당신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사소한 것까지 기억하고 챙겨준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사소한 말이나 행동까지도 잘 기억합니다. 그녀가 좋아하는 음식, 취미, 선호하는 색깔 등을 세심하게 파악하고 이를 통해 그녀를 기쁘게 하려는 행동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한번 언급한 좋아하는 커피를 기억해서 이거 내가 좋아한다고 해서 사왔어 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심한 관심은 남성이 당신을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삼. 당신의 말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인다. 남자가 진심으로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의 말을 진지하게 듣고 공감하려고 노력합니다. 단순히 듣는 데서 그치지 않고 대화 내용을 기억하거나 그와 관련된 행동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녀가 중요하다는 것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최근에 힘들었던 일을 이야기했을 때 며칠 뒤에도 지난번에 힘들다고 했던 일은 좀 나아졌어? 라고 물어본다면 그는 당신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경청과 공감은 남성이 당신을 좋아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사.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남자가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와 보내는 시간을 특별하게 여깁니다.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함께 있는 순간을 최대한 즐기려고 노력합니다. 그녀와의 시간을 위해 자신의 일정을 조정하거나 우선순위를 바꾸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바쁜 일정 중에도 시간을 내어 너랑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해서 시간을 냈어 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을 진심으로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는 남성의 진심을 보여주는 행동 중 하나입니다. 오. 당신에게 자주 칭찬을 건넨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매력적인 부분을 발견하고 이를 자주 칭찬합니다. 외모, 성격, 행동 등 다양한 부분에서 그녀의 장점을 진심으로 칭찬하며 그녀가 스스로를 더 긍정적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너는 정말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쓰는 게 멋져. 네가 웃을 때 정말 예뻐 같은 말을 한다면 그는 당신을 특별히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칭찬은 남성이 여성을 좋아할 때 가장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행동입니다. 육. 당신을 보호하려는 태도를 보인다. 남성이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를 보호하려는 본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녀가 어려움을 겪거나 불편한 상황에 처했을 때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주려고 합니다. 이는 그녀를 소중히 여기고 그녀의 행복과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거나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행동은 단순한 친절을 넘어선 관심의 표현입니다. 이런 행동은 남성이 당신을 좋아할 때 본능적으로 나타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칠. 당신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보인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가족, 친구, 동료 등에 대해 물어보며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그녀와 더 깊은 관계를 원한다는 신호입니다. 예를 들어, 내 친구들은 어떤 사람들인지 궁금해. 내 부모님께는 어떤 선물이 좋을까? 라고 묻는다면 그는 당신과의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고 싶어 한다는 뜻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은 진심 어린 마음에서 비롯된 행동입니다. 팔. 당신과의 미래를 자연스럽게 언급한다. 남성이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와의 미래를 자연스럽게 계획하거나 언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현재의 관계를 즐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그녀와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다음 주말에는 이런 곳에 가면 좋을 것 같아. 내년에는 함께 여행 가자 같은 말을 한다면 그는 당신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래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남성이 진심으로 여성을 좋아할 때 보이는 대표적인 행동입니다. 구. 당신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남자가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의 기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녀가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하고 그녀가 슬퍼할 때 위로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그녀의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고 그녀의 행복에 기여하고 싶다는 마음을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힘든 하루를 보낸 날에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 네가 힘들어 보여라고 말하며 걱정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는 당신의 감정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십. 자신의 약한 부분을 솔직히 드러낸다. 남성은 보통 자신의 약점이나 부끄러운 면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할 경우 그녀에게는 자신의 약한 부분을 솔직히 보여줍니다. 이는 그녀를 신뢰하고 그녀와의 관계에서 더 깊은 연결을 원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사실 나도 이런 점이 고민이야. 너라면 이해해줄 것 같아서 이야기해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 한다는 신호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솔직히 드러내는 태도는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할 때 보이는 중요한 행동 중 하나입니다. 십일. 당신에게 우선순위를 둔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그녀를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으로 여기고 그녀를 위한 시간을 항상 만들어냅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그녀와의 약속이나 시간을 최우선으로 두며 그녀에게 자신의 헌신적인 마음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그는 자신의 스케줄을 조정하면서까지 너랑 함께하고 싶어서 일정을 바꿨어라고 말한다면 이는 그가 당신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은 그의 마음속에서 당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의미합니다. 십이. 당신의 의견과 결정을 존중한다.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의견과 결정을 존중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는 그녀의 생각과 말에 귀를 기울이며 그녀가 내린 결정을 비판하기보다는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이는 그녀와의 관계에서 대등한 파트너로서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을 때 그가 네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응원할게. 내 결정을 믿어라고 말한다면 이는 그가 당신을 존중하고 당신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의견과 결정을 존중하는 태도는 그가 당신을 진정으로 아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십삼. 당신의 취미와 관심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남자가 여성을 좋아하면 그녀의 취미와 관심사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보이고 때로는 그녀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합니다. 이는 그녀와 더 많은 공통점을 만들고 그녀의 세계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좋아하는 영화나 음악을 함께 보거나 들어보고 이거 네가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 정말 멋지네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관심사를 존중하고 참여하려는 태도는 남성이 그녀를 진정으로 좋아할 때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십사. 당신의 행복을 자신의 책임처럼 느낀다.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행복을 자신의 책임처럼 느끼고 그녀를 기쁘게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녀가 웃는 모습을 보기 위해 작은 이벤트를 준비하거나 그녀가 좋아하는 것을 해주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힘들어 보이는 날에 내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사왔어. 오늘은 이거 먹고 힘내자라고 말하며 배려하는 행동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행복을 자신의 우선순위로 여기는 모습은 남성이 당신을 특별히 여긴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십오. 당신과의 사소한 추억도 소중히 여긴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와의 작은 순간조차도 특별하게 기억합니다. 첫 만남, 첫 대화, 함께한 작은 여행 등 그녀와의 모든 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이를 자주 떠올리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 기억나? 그때 너 정말 빛나 보였어 라고 말하며 사소한 추억을 소중히 여긴다면 이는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사소한 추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태도는 남성이 당신과의 관계를 얼마나 깊이 생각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십육. 자신의 행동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려 한다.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를 위해 자신의 행동이나 태도를 긍정적으로 바꾸려는 노력을 보입니다. 그녀가 좋아하지 않는 습관을 고치거나 그녀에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너가 건강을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겠어 라고 말했을 때 그가 꾸준히 운동을 시작하거나 식단을 바꾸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는 당신을 진심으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키려는 태도는 남성의 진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십칠. 당신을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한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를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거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들에게 그녀의 장점을 이야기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공식화하고 싶어 합니다. 이는 그녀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친구들에게 내가 아는 사람 중 가장 멋진 사람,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행복하게 만드는지 몰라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을 진심으로 자랑스러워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행동은 그의 깊은 애정을 보여줍니다. 십팔. 당신을 위해 계획적으로 행동한다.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와의 시간을 계획적으로 활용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즉흥적인 만남보다는 그녀를 위해 미리 준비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는 그녀를 진지하게 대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이번 주말에 이런 데 가보는 게 어때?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 찾아봤어 라고 말하며 계획을 세운다면 그는 당신과의 관계를 소중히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계획적으로 행동하는 모습은 남성이 여성을 진정으로 좋아할 때 나타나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십구. 당신의 단점을 받아들이고 사랑한다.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의 단점마저도 받아들이고 이를 이유로 그녀를 비판하거나 멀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그녀의 단점을 그녀의 일부로 인정하며 그 자체를 사랑하려는 노력을 기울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자신의 약점을 이야기하며 걱정할 때 그가 그런 면도 너만의 매력이야. 난 그런 너도 좋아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단점을 포함한 모든 면을 사랑하려는 태도는 그의 진심을 나타냅니다. 이십. 당신을 위해 스스로를 더 성장시키려고 한다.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하면 그녀와의 관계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노력합니다. 그녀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의 단점을 극복하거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그녀에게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그는 자신의 직업적 목표를 향해 노력하면서 너와 함께할 미래를 생각하면 더 열심히 하게 되라고 말한다면 그는 당신과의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스스로를 성장시키려는 모습은 남성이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할 때 보이는 중요한 행동입니다. 결론적으로 남자가 여성을 진심으로 좋아할 때는 그의 행동과 태도에서 이러한 신호들이 나타납니다. 그는 자주 연락하고 사소한 것까지 기억하며 그녀의 행복을 자신의 책임처럼 느끼고 그녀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또한 그녀를 위해 자신의 행동을 개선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그녀를 자랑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진지하게 발전시키고자 합니다. 남성이 이러한 행동을 보인다면 그는 단순한 호감을 넘어 당신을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신호들을 통해 그의 마음을 확인하고 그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행복하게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